지났어요. 벌써가 아니라 물론 저희에게는 아직 반년이 남아 있습니다. 2020년도 시작하면서 코로나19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두려움과 공포에 빠졌습니다. 어찌 보면 저희 나라 더 먼저 그 두려움과 공포에 휘말렸던 것 같아요. 좀 잠잠해진 듯 하다가 대구의 신천지로 인해서 하루에 막 1,000명씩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그때부터 정말 민감하게 또 신속하게 이 코로나19에 대해서 이렇게 방어하고 또 대처했던 것 같습니다. 철저한 사회적 거리두기 또 예방수칙 해서 막 많이 여러 사람들이 동참해 가면서 이 위기를 벗어나는 듯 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 사회적 거리두기 또 예방수칙 또 모임들의 자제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좀 피로에 빠진 것 같아요. 좀 심각한 위기보다는 너무 그 일들 때문에 좀 마음이 해이해지고 어떤 경각심들이 잠시 손을 놓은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에 또다시 이곳저곳에서 특히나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확진자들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또 온 세계가 술렁이는 것 같습니다. 전염병의 두려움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전염병 돼서 혹 건강에 큰 위험을 겪을까, 혹은 생명에 어떤 위협을 느낄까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보다 더 큰 어떤 두려움, 어떤 공포는 뭐냐면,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나 때문에 내 이웃에게, 아니 그 이웃이 나 때문에 나에게 어떤 피해를 줄까 하면서 우리 공동체의 어떤 역동성들이, 공동체들이 움츠려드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 전염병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두려움은 바로 이 공동체의 역동성이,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역동성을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소상공인들, 손님들이 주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외적으로 여행업체, 항공업체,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타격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도 이렇게 같이 모여서 예배 드려야 우리 안에 공동체성과 우리 안에 어떤 예배의 어떤 삶, 그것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활성화되어지고 지속되어질 텐데 굉장히 큰 도전과 위험을 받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저는 이 즈음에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바다교회는 진리이신 예수님으로 인해 자유를 살아가는 바르고 다른 예수 공동체를 우리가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는 평범한 시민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진리와 자유라는 큰 기틀 아래서 바르고 다른 예수 공동체의 삶을 꿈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주의라고 하죠. 사람들이 있던 전근대적인 사고에 벗어나서부터 한 개인이 좀 부각되어지면서 개인주의가 발달하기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개인주의가 팽배해진 시대에는요, 가치 판단, 제 삶을 살아가는 어떤 판단의 근거를 공동체 같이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한 개인 개인에게 전가하고 있어요. 물론 매우 중요합니다. 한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사회의 어떤 모습이 다양성을 가질 수 있고 혹은 더 역동적인 모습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가 당면한 이런 사회적 기준, 판단 근거마저도 개인에게 전가하다 보니까 더 이상 이것이 진리야, 이것이 옳은 일이야, 이것이 우리에게 마땅히 가야 할 길이야 라고 말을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요, 진리이신 예수님을 고백하는 생명 공동체로서 한 생명을 살리는 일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살리는, 우리 삶과 우리 지역사회를 살리는 그런 생명의 작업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렇게 지역교회, 로컬 처치를 세운 거예요. 만약에 한 개인에게만 집중한다면은 우리가 굳이 모여서 예배 드릴 필요는 없어요. 어찌 보면 우리가 활성화되어지고 있는 온라인 예배 드리면서 헌금을 했으면 했고 기부를 하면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도 있을 거예요. 우리가 진리를 구하며 진리를 살려는 이 몸부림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많은 교회가 사회로부터 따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지만, 여러 가지 비판과 논란을 보내고 있지만, 그것을 감내하면서 예배 공동체를 지키려는 이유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진리가 어디에 있느냐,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고 회의적으로 답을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진리이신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진리에 대한 갈망이 사라진 이 시대, 우리는 이 시대를 거슬러서 진리를 구하는 삶이 우리의 사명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진리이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생명의 삶을 살아내는 바른 공동체가 되기를 또한 기도합니다. 이런 진리이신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바로 진리를 안다면 진리가 너희를, 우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분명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 스스로 공동체 앞에서 진정한 자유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였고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삶이요, 죄로 인하여서 더 이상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하며 그 자유의 가치와 자유의 의미를 상실한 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존중되어지고 개인의 가치가 극대화되어질수록 우리 내면에 있는 우리의 속사람은요, 우리 내면은요, 뭔가 끊임없이 구속되어져 있고 억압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직면하게 되어집니다. 적당한 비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과거 어느 시점부터 우리는요, 삶의 외형적인 문제보다는 삶의 내면의 문제 때문에 더 고통받고 있고 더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사회가 급속도로 발달하면서요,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물질적 풍요로움은 넉넉해지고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내면에 가지고 있는 삶의 문제로 인하여서 그 영적인 속사람의 모습은 점차로 피폐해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뭔가 많이 쌓아두면 풍요롭고 넉넉하고 그로 인해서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너무나 힘들고 고단하고 괴롭기 때문에 스스로 심각한 자신의 삶의 생명을 선택한 사람도 있지만 보다 많은 숫자는요, 안타깝게도 내면의 문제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포기하는 그런 경우를 우리는 너무나 쉽게, 너무나 자주 매스컴을 통해서 듣게 되어집니다. 무슨 의미인가요? 외형적인 문제, 그것이 아니라 내면이 가지고 있는 구속, 억압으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못 누리는 우리의 영적인 실체이고 우리의 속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거짓, 도둑질, 강도, 이런 외형적인 죄악뿐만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가지고 있는 끊임없이 끓어오르고 있는 탐욕 때문에, 그 욕심 때문에 억압되어진, 구속받는 부자연스러운 우리의 실체를 우리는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도요, 매우 큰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것이 전 세계를 휩쓸면서 여러 어려움을 갖고 있는 가운데 여러 위기와 고통과 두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이 사회 가운데 더 큰 조롱과 비난과 더 큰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이 어찌 보면은 교회 공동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신속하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전환을 하고요. 더 이상 소그룹 모임은 좀 자제를 하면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염병이 가지고 올 수 있는 공동체의 역동성을 깨고 있습니다. 공동체가 점차로 흐트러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특히나 작은 교회들은요, 사회는 그렇게 조롱을 합니다. 예배 안 드리면 십일조 안 나오고 헌금 안 나오니까 그 상황에서도 예배를 드린 것이 교회라라고 손가락질을 하는데, 실제적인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그 사실도 전혀 부인하지 못하는 것이 조그만 교회들의 현실이에요. 제 주변에 알고 있는 조그만 개척교회 목사님들 들어보면요, 그 정도는 아니지만 많은 경우들이 재정적으로 부담을 많이 느끼기도 하고 헌금이 줄었다는 이야기를 실제로 들을 수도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여론이라는, 사회적 여론이라는 새로운 전략으로 예배 공동체를 깨고 있는, 교회를 위협하는 원수들의 도전이에요.
물론 과거 교회의 지도자들이 실수했고 또 교회의 지도자들의 탐욕 때문에 교회가 사회로부터 지탄을 받고 사회로부터 비난을 받는 것, 저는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더불어서 사회 여론이 이런 상황에서도, 이런 위기 속에서도 예배드리는 교회를 향하여서 비난하고 조롱하면서 아무런 관련 없는 코로나19와 교회랑 관련시키면서 교회 공동체를 위협하는 것이 사실이에요. 저희도 지난 두 달, 세 달 동안 온라인 예배다 혹은 가끔 예배를 녹화해서 드린다라는 식으로 예배의 공동체, 예배의 모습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된 것이 사실입니다. 바다교회 역시 두려움과 안타까움으로 지금 코로나19의 사태를 직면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개인이건 공동체이건 그리고 교회이건 이런 어려운 상황, 이런 구속과 억압의 상태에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우리를, 우리 개인을, 공동체를, 교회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하나님 예수님의 선포입니다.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이 두려움, 우리를 구속하고 억압하는 것으로부터 예수님은 자유를 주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이 예배 공동체를 세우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고요. 이 예배 공동체에 생명을 공급하시는 이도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진리와 자유를 주시는 이 어렵고 힘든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을 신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이 땅 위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진리 위에, 진리이신 예수님 위에 세워진 바닥교회는요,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두려움들, 그리고 우리 안에 우리 공동체가 갖고 있는 끊임없는 탐욕으로부터, 그리고 그 탐욕에 사로잡힌 죄악으로부터 진정한 자유하는 삶을 그리고 이 세상을 거슬러 살아가는 바르고 다른 예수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기도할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우리가 각자 처한 직장, 회사, 학교, 가정에서 바로 예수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지나는 모든 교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허락하시옵시고 그들에게 진정한 생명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삶을 일궈내는 모든 교회 되게 하시옵시고, 특별히 바다교회가 그를 위하여 기도하며 충성을 다하며 열심을 내며 수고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정, 그들의 회사, 학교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시옵시고, 그로 인하여서 비록 이 땅에서 힘들고 고된 삶을 살고 있지만 바르고 다른 예수 공동체의 삶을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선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구별하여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주일 예물로, 또 소득의 10분의 1로, 또 감사 예물과 갖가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드린 예물 주님이 기뻐 받으시옵시고, 이 예물로 하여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참 자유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진리와 자유이신 예수님 위에서 바르고 다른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과 바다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몸된 교회에 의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